오늘부터는 여호수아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를 개관하는 의미로 오늘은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민족을 이루고 땅을 차지하고 천하만민이 복을 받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하는데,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민족을 이뤘고 시내산에서 법을 받았습니다. 민수기에서는 시내산에서 출발해 가나안 땅을 차지하러 가는 광야의 여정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을 목전에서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일 세대는 죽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낸 후 이 세대로 넘어왔습니다. 신명기에서는 다시 가나안 땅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을 되새기며 결단했습니다. 믿음이 있었으면 진작 땅을 차지하고 정착해서 일 세대부터 약속의 땅에서 대를 이어 복을 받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인간의 생각과 힘으로 하면 일이 빠르고 순탄하게 잘 될 것 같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지혜와 방법대로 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더 빠르고 순탄한 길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여호수아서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그 땅을 정복하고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은 그 땅을 분배하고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은 그 땅에서 어떻게 살지를 말씀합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서 말씀은 정작 이스라엘 백성이 그 땅을 얼마나 잘 차지하는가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땅에서 어떤 자들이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더 강조해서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서가 무엇으로 시작하고 무엇으로 끝나는가? 일 장 칠 절에 오늘 말씀에 의하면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시작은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는 말씀으로 시작하지요. 그리고 끝은 이십사 장 이십사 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이렇게 끝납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겠다는 결단으로 여호수아서가 마무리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 이것이 여호수아서의 시작과 끝, 즉 주된 관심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이 내 것을 차지하는가에 관심을 두지 말고 어떻게 말씀으로 바로 설 것인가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많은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밟고 있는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 나의 삶이, 우리 가정이, 우리 일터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복주시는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지역과 우리나라와 온 열방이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높임 받으시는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꿈꾸는 그 비전을 가지고 함께 헌신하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땅에서 얼마나 더 많이 내 것을 차지할 것인가에 관심을 두지 말고 어떻게 말씀으로 바로 설 것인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떻게 살 것인가에 더 관심과 마음을 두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밟고 살아가는 이 땅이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충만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 오늘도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말씀으로 채워 주옵소서. 우리 가정과 일터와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임마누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만 높이고 예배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어 많은 성도들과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환우들을 붙드사 치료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폭염에 피해 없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 수고하는 것이 헛되지 않도록 주께서 복을 주시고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 유초등부 성경 캠프가 삼 일 동안 진행되는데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게 해 주시며 안전하고 은혜로운 그런 캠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